네. 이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두께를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잖아요. 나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두께를 써서 가면 너무 세워지면은 여기서 이렇게 쓸 수도 있으니까, 왜냐면은 각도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니까
네.
성호야, 마이크를 네가 줘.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더 편하잖아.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좀 두께를 얇게 써서
요러한 배치에서는 두께를 얇게 쓰고 원쿠션에서만 딱 요렇게 설 수 있게끔.
원쿠션에서만 이렇게, 이렇게 서서 이렇게 치는 거죠.
네.
왕식이 형, 무조건 쳐줄 수 있죠.
야, 이거 시범 보이는데 원빵에 바로 이렇게 성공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역시 원쿠션까지 두께를 많이 써서 원쿠션에서 이렇게 서서 오는 느낌을 전달을 하면은 라스트 3쿠션에서 이렇게 여기 많이 벗어났는데도 여기서 쓰죠. 그러니까 원쿠션에서 그거를 표현을 해주느냐, 아니면 그냥 막연하게 no English로 저처럼 제가 no English로 각을 그냥 잡아놓고 치다 보니까 어떨 때는 라스트에서 이렇게 옆으로 살아버리고 어떨 때는 이렇게 서버리고 이렇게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물어봤었거든요.
그러니까 키포인트는 이제 두께를 몇 분의 몇을 맞춰야겠다가 아니라 그냥 대충 반이나 3분의 이렇게 정해놓고 거기서부터 내가 이제 당점이나 이런 스트로크를 조절하는 게
네. 원쿠션에서 좀 쓰려면은 간결한 스트로크가 필요한 거죠.
좀 upshot 같은 이제 공이 좀 가볍게 나갈 수 있는 스트로크를 쓰고, 여기서 돌아 나가려고 그러면은 조금 팔로우가 좀 무겁게 나가는 이제 구질을 이제 써야 되는 거예요.
네. 팔로우가 좀, 팔로우 샷을 좀 이렇게 전달을 하면은 아무래도 간결하게 치는 것보다 라스트 쿠션까지 회전력을 살릴 수 있는 스트로크니까 여기서 돌아 나가고 싶으면은 팔로우 샷을 좀 표현을 하고, 원쿠션에서 이렇게 공을 가볍게 세우고 싶으면은 원쿠션까지 간결한 샷으로 원쿠션에서 쓰는 느낌을 누르는 느낌. 이거는 진짜 여기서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것보다 치면서 공이 눌려지는 느낌과 그냥 분리돼서 그냥 탁 공이 그냥 자연적으로 이렇게 흐르는 그런 공들을 많이 쳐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일 편안하게 칠 수 있는 두께를 먼저 자신이 갖고 있는 게 좋은 거고, 두께가 없으면 그거를 먼저 연습하는 게 먼저인 거예요.
제일 편안한 두께를 먼저 설정을 해서.
제가 정섭 형님보다 훨씬 하점자 선수지만 또 부연 설명해드리자면은, 자, 팔로우를 깊게 해주다 보면은 그 회전을 오랫동안 지속시킬 수가 있습니다. 팔로우를 많이 해줄수록. 그러면은 세워치기 할 때 1, 2, 3 가는 동안에 내가 계속 내가 준 회전, one tip이면 one tip, two tip이면 two tip, 중상이면 중상, 중하면 중하, 그러한 성질을 계속 살아있게끔 하고 싶으면 그만큼의 팔로우 깊이를 해주면 되고요. 짧고 간결하게 치다 보면은 내가 일적구를 맞고 그 당점과 타점의 효과가 최대한 빨리 사라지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러한 공의 성질을 생각을 해서 세워치기를 하시면은 세워치기를 할 때 1, 2, 3에서 쓸 때가 있고 회전을 먹고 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조금 차이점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세워치기는 보통 1적구가 멀리 있는 경우에 칠 경우가 많아요. 그럼 멀리 있는 공을 칠 경우에 내가 편안한 두께, 사람마다 다르지만 비슷해요. 한 절반에서 왔다 갔다 하겠죠. 그 편안한 두께를 내가 1적구 멀리 있는 두께를 절반에서 절반보다 좀 두꺼운 두께를 편안하게 쳤을 때 내 스트로크로, 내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스트로크로, 기본적으로 내가 자주 쓰는 큐의 깊이나 큐 스피드가 있어요. 큐의 가속도나 그리고 임팩트 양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내 습관으로 쳤을 때, 편안한 두께를 쳤을 때 세워치면은 1, 2, 3가 어떻게 다닌다에 대한 공의 구름을 계속 이미지를 그리세요. 그러면은 감각화가 되니까 그 감각을 쌓아놓고 그 편안한 두께에서 내가 역회전을 조금 가미를 해줄 것인가, 아니면은 조금 재회전을 가미를 해줄 것인가, 그러한 것들을 판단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점점점.
짧고 간결하다는 게 때려친다는 게 아니라 팔로우가 짧게 들어간다고 이해하면 될까요?
그 짧고 간결하게 친다는 게 때려치는 게 아니라, 그죠, 팔로우의 깊이가 짧다는 의미입니다. 팔로우란 것도 팔로우의 깊이가 0, 50, 100 이런 식으로 단계로 나뉘는 게 아니라 팔로우의 양도 딱 숫자적으로 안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팔로우의 양이 얼마만큼 섞이냐에 따라서 공의 구질은 조금씩 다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내가 치는 습관의 팔로우의 깊이가 있을 거예요. 본인마다 많이 구사하는 습관이 되어 있는 팔로우의 깊이가 있어요. 그걸로 편안한 두께를 맞춰서 내 세워치기는 어떻게 공에 구르더라, 이런 거를 이미지화를 시켜서 감각화를 시켜놓고 이제 그 편안한 두께에서 당점 살짝 내리면 혹은 역회전을 조금 주면, 재회전을 주면 어떻게 가더라, 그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가지치기를, 내 감각의 기준점에서 가지치기를 해서 나가시면은 조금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